야, 덥다니까 왜 오고 그래. 아, 그냥 뭐 엄청난 경기도 아니고 친구들끼리 뜬다는 거라니까. 아니, 괜히 또 오면 내가 미안하잖아. 안 더워? 햇빛도 이렇게 센데. 나? 아, 나야 별로 안 덥지. 난 계속 뛰니까 이렇게 바람 만들잖아. 너 뭐 별다른 스케줄 없어? 아니, 가라고 재촉하는 게 아니라 나 하나 보자고 이 땡볕 아래서 기다리는 거 미안하잖아. 아직 한 시간은 더 뛸 것 같은데. 어, 야야. 불상을 왜 지어? 가라는 거 아니라니까. 그냥 미안해서 그런 거라고. 어이구야? 곧 울겠다, 야. 아니야, 그냥 있어. 내 경기 계속 봐. 너 근데 진짜 안 덥겠냐? 아, 걱정돼서 하는 말이지 뭐. 왜 왔냐니? 나는 뭐 앉으면 안 되냐? 아, 장난이야, 장난. 뭐, 우리 지금 쉬는 시간이라 괜찮아. 한 이십 분? 이십 분 정도는 안 뛸 것 같아. 아이, 뭘 붙어서 앉아. 누가 보면 우리 사귀는 줄 알겠다, 야. 아니, 뭐, 그냥. 땀 냄새도 좀 날 것 같고. 아이, 됐다니까. 지금 여기서도 소통 잘 되잖아. 아씨, 괜찮다고 그래놓고 또 놀릴 거면서. 뭐, 진짜 가도 돼? 네가 된다고 한 거다. 괜찮아? 그럼 됐네, 뭐. 뭐야? 나 주는 거야? 에이, 너 먹지. 뭘 이런 걸 주냐? 하나만 샀어? 에이, 그럼 너 먹어. 돈 아깝게 뭘 내 것만 사오고 그러냐? 아까부터 응원한다고 더웠을 텐데 너 먹어. 나는 물 있으니까 괜찮아. 아, 또 울상 짓는다. 그럼 같이 먹어. 일단 너부터 마셔. 네가 사온 거잖아.
야, 뭐, 음, 고맙다. 아, 뭐냐니? 내 생각한다고 음료수도 사오고, 뭐, 좀 기특해. 아, 뜨거워. 야, 머리가 이렇게 뜨거워질 때까지 여기 앉아있으면 어떡해. 그늘이라도 가자. 머리라도 식혀. 이러다 일사병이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이러냐. 에휴, 진짜 못 말린다.